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제칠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장거리 승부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 일 번 플래시파크까지 이 두 마리가 꾸준하게 팔 번 닥터카렌을 쫓고 있고, 뒷선에서는 관심을 받는 육 번 탐라 슈퍼와 삼 번 레인보우 로드, 칠 번 헬로 선샤인까지 세 마리 걸음내고 있습니다. 십 번 스트라이크 존 안쪽에서는 팔 번 닥터카렌과 바깥쪽 육 번 탐라 슈퍼 모습 보이는 가운데 구 번 카오라인도 폭발적인 추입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선두권 바뀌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탐라 슈퍼, 안쪽에서는 구 번 카오라인, 그 사이에서는 십 번 스트라이크 존까지, 안쪽에서 구 번 카오라인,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육 번 탐라 슈퍼까지 다시 한번 이 두 마리가 맞붙고 있습니다. 구 번 카오라인이 안쪽에서 앞서고 있고 육 번 탐라 슈퍼, 구 번 카오라인, 육 번 탐라 슈퍼, 그리고 십 번 스트라이크 존까지.